이거 하나만 잘 연구하셔도 여기에 저기 뒤에 써놨죠. Hongik 대동 세상을 여는 양심 정치의 바이블 그랬는데 단순히 여기선 단순히 수신제가 치국평천하까지 나오니까 정치라고는 했는데 수기치인이죠. 군자의 공부라는 건 나를 닦아서 어떻게 세상을 바꿀 거냐 하는 그런 거니까 양심 정치에는 보살도가 전제되어 있는 거죠. 그런 보살도의 바이블이다. 군자도라 그러죠. 중용에선 군자지도라 그러죠. 군자의 도의 어떤 바이블이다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 원리를 아시는 분이 진짜로 연구하신 분들이 많이 나오시면 나라가 아무튼 잘 되겠죠. 불경을 다 공부해 보세요. 거기서 수신제가 치국평천하한 도리를 다 뽑아보세요. 그러면 대학 안에 다 들어있을 겁니다. 그게. 여러분이 아마 불경을 다 뒤져서 뽑아내셔서 그 부처님 말씀부터 연구해서 뽑아놓으면 이 대학의 원리가 거기 나와요. 그러니까 이거를 한 권으로, 이거 한문 원문으로는 A4 한 장밖에 안 돼요. 얼마나 이게 그 핵심만 뽑아놓은 요약집이겠습니까? 그런데 필수 원리는 다 들어있어요. 대단한 책이에요, 이게. 마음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는 그거예요. 이 대학책을 정말 그 수험서 공부하듯이 열심히 밑줄 그어가면서 공부하세요. 제 다 성현들의 말씀이고 그 철학자들이 찾아낸 우주의 원리인데 특히 인간의 원리죠. 우주 안에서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 원리를 다 써놨어요. 과학자들은 모르는 얘기입니다. 과학자들은 현상의 인과를 설명하지 지금 인간이 거기서 어떻게 선악을 펼칠 거냐, 이거는 과학의 영역이 아니고 철학의 영역이기 때문에 철학자들이 알아낸 진리들이 아주 엑기스만 담겨 있어요. 그래서 철학의 바이블이면서 동시에 왜 정치의 바이블이냐? 그게 수신제가 치국평천하의 원리이기 때문에 결국 세상 전체를 양심의 진리로 바꾸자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런 의미의 정치지, 여기 보시면 뭐 이렇게 <clears throat> 정권 창출하는 비법이 들어있다 그런 게 아니고요. 무슨 권력을 어떻게 밀고 땡기고 권력 가지고 뭐 밀당하고 권력 가지고 어떻게 정권 창출하고 이런 게 아니고 인간이 정치 행위를 왜 해야 되며 어떤 원리로 해야 모두가 좋은 이로운 정치를 할 수 있는가, 그 원리에 대해서 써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정권 창출은 맞는데 양심적인 어떤 정권 창출에 대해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혹시 이 얘기 보시고 양심 정치의 바이블 해가지고 이거 사보면 다 뭐 이렇게 선거에 도움 되려나 이렇게 <laughs> 보시면 별로 도움이 안 되실 수, 하던 대로 하시는 게 맞을 거고요. 예.
혹시나 뭔가 이 세상을 더 진리로 아름답게 하고 싶다, 진선미하게 만들고 싶다, 그런 분들은 이거 연구 안 하시고는 답이 안 나와.